안녕하세요. 나도창업의 창입니다. 최근에 카라멜 팝콘과 함께 마셨던 맛있는 커피가 있었는데요. 팝콘과 함께 먹으니까 커피가 더 맛있었던 것 같습니다. 커피를 마시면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낄 수 있는 커피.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백억커피입니다. 백억커피와 백억 부자 되세요. 백억커피. 우리나라 사람들의 부자의 기준을 자산 백억 정도로 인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. 백억이라고 하면 어느 정도일지 가늠하기 힘든 큰 돈이지만 부자의 기준이라고 하면 모두가 다 납득하고 또 누구나 들었을 때 기분이 좋아지는 마법 같은 단어이기에 백억이라는 단어가 가지는 상징을 따서 백억커피라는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.
좋은데요?
또 백억커피에서 최초의 시네마 메뉴 카페로 팝콘 누적 판매만 구십만 통을 돌파하고 있다고 하네요. 와우. 그럼 백억커피 브랜드 실적을 보겠습니다. 최근 삼 년간 신규 가맹점 비율을 보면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전국 영 곳이 생겨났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스물여섯 곳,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육십세 곳이 생겨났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백억커피 전국 총 가맹점은 팔십팔 곳이나 됩니다. 다음은 창업비용과 매출인데요. 백억커피를 창업하려면 약 열다섯 평 기준 가입비와 교육비, 보증금, 기타 비용 포함 약 일억 구천칠백칠만 원의 창업비용이 듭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기준 전국 가맹점 월 평균 매출은 약 삼천육백만 원이 발생한다고 하니 이 점 꼭 참고하면 좋겠습니다. 다음은 최근 브랜드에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도 창업에서는 프랜차이즈 창업에 도움이 되는 브랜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. 혹 알고 싶은 브랜드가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늘 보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프랜차이즈 창업 정보를 찾는다면 나도 창업에서 만나보세요. 감사합니다.